네, 오늘 여러분께서 즐기실 작품은요, 아, 아주 아주 오래된 추억 속에 아, 감미로운 그런 추억의 old 팝송입니다. Summer Wine입니다. <laughs> 정말 이 노래를 어, 아시는 분들은 굉장히 이 노래를 좋아하시는데요. 저도 정말 듣고 너무너무 좋아서 이 곡을 꼭 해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 Summer Wine은요, 어, 팔십 카운트예요. 그래서 여덟, 어, 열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은 일, 이 동작 똑같고 오, 육 동작이 똑같고 이렇게 해서 또, 어, 각 동작마다 반복이 많고 또 hold 박자가 많아요. 쉬는 박자가 많고 그 다음에, 어, 동작 자체의 난이도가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쉽게 수월하게, 어, 이 아름다운 음악을 감상하시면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일 동작입니다. 자, 오른발을 옆으로 사이드로 toe strut 하세요. 그 다음에 왼발을 크로스로 toe strut 하세요. 그런 다음에 이 오른발을 side rock, recover, cross 하시고 hold 하세요. 네, 요것이 일 동작입니다. 한 번 더. Toe strut, toe strut, side rock, recover, cross, hold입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동, 동작은 왼쪽으로 아까하고 똑같이 하시는 겁니다. 자, 왼발부터 toe, side toe, toe strut 하시고 그 다음에 크로스로 toe strut 하세요. 그런 다음에 side rock, recover, cross, hold 하십니다. 네, 두 번째 동작. 자, 왼발을 사이드로 side toe strut, cross toe strut, side rock, recover, cross, hold 하세요. 네, 자, 그러면 일 동작과 이 동작을 카운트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육, 칠, 팔입니다. 요것은 hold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삼 동작입니다. 자, 이 오른발, 어, 오른쪽으로 일단은 앞으로 룸바 박스를 하실 건데 그냥 정상 룸바 박스가 아니라 반쪽짜리 룸바 박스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자, 오, 오른발부터 side together 하시고 앞에 하시고 hold 하세요. 그 다음에 또 side together 하시고 이번에는 뒤로, 원래 정상적인 룸바 박스를 할 거면 네모를 그릴 거면 뒤로 가야지 네모가 완성되잖아요. 근데 요거까지 가신 다음에 뒤가 아니라 앞으로 가세요. 앞으로 가서 hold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반쪽짜리 룸바 박스가 되는 겁니다. 자, 삼, 사, 삼 동작. Side together 앞에 hold. Side together 뒤가 아니라 앞으로, 앞으로 가서 hold 하세요. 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동작입니다. 자, 옆으로 side together 또 사이드 하시고 hold 하세요. 그런 다음에 이 왼발을 forward Recover 하시고 왼쪽으로 백팔십 도 돌아서 왼발을 앞에 놓고 hold 하세요. 요거까지가 삼, 사 동작입니다. 자, 네 번째 동작. 일, 이, 삼, hold. Four rock, recover. 백팔십 도 돌아서 hold 하세요. 네. 자, 그러면은 삼 동작과 사 동작을 이어보겠습니다. 자, half rumba box. Side together, 앞에 hold. Side together, 앞에 hold. 옆으로 side together, side hold. 왼발로 forward rock, recover 백팔십 도 돌아서 왼발 앞에 짚고 hold. 네, 삼, 사 동작을 카운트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홀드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일 동작부터 사 동작까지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일 동작 오른쪽으로 side toe strut, 그 다음에 크로스로 toe strut 하시고 side rock, recover, cross 하시고 한 박자 쉬어요. 그 다음에 또 왼쪽으로 toe strut, toe strut 하시고 side rock, recover, cross, hold 하세요. 그 다음에 삼 동작 side together, 앞에 hold, side together, 앞에 hold. 그 다음에 side together, side hold 하시고 왼발을 forward rock, forward rock, recover 왼쪽으로 백팔십 도 돌아서 왼발을 앞에 짚고 hold 하시는 겁니다. 네, 카운트를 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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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사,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동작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돌아, 돌았어요. 자, 그런 다음에, 아, 오른쪽으로 weave step 가십니다. 옆에, 뒤에, 옆에, 앞에. 이렇게 가신 다음에 scissor step. 어, 우리가 그 사랑아에서 scissor step 배웠잖아요. 가위 스텝. 자, 잠깐 여기서 가위 스텝을 한 번 더 말, 더 말씀드릴게요. 자, 가위 스텝은 자, 이 오른발부터 하실 거는 side together cross, 또 side together cross. 한 번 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그래서 사이드 모아서 cross 하시고 사이드 모아서 cross 하세요. 요것이 scissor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 동작에서는 weave 옆에 뒤에 옆에 앞에 하시고 scissor step이 나옵니다. Side together 하시고 cross 하시고 hold 하세요. 네. 자, 그 다음에 어, 또 어, 여섯 번째 동작에서도 똑같이 오 동작과 똑같이 왼쪽으로 옆에 뒤에 옆에 앞에 하시고 그 다음에 또 scissor side together cross hold 하세요. 네, 요것이 오육 동작입니다. 자, 그러면은 오육 동작을 제가 뒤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뒤에서 이렇게 해서 이제 hold 하셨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부터 weave 플러스 scissor 옆에 뒤에 옆에 앞에 하시고 scissor side together cross hold 하세요. 그 다음에 또 왼쪽으로 옆에 뒤에 옆에 앞에 side together cross hold 하세요. 네, 요것이 오육 동작입니다. 자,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육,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어, 일곱 번째 동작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일곱 번째에서는 그래서 scissor step으로 끝났, 끝났습니다. 자, 뒤에 들려있는 오른발을 앞으로, 앞으로 스텝 놓고 왼발을 뒤에서 터치하세요. 찍어요. 찍은 발을 왼발을 뒤에 다시 스텝 놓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백팔십 도를 돌아요. 돌아서 얘를 앞에 스텝 놓고 몸에, 몸의 체중을 두는, 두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아까하고 똑같이 이번에는 왼발부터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오른발에 몸의 체중을 둔 다음에 또, 또 다시 왼발을 앞으로 스텝 놓고 그 다음에 왼발을 뒤에서 터치 찍으신 다음에 찍은 오른발을 뒤에다가 놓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왼쪽으로 왼쪽으로 백팔십 도를 돌아, 돌아서 왼발에 몸의, 몸의 체중을 두는 것까지. 네, 요것이 바로 어, 일곱 번째 동작입니다. 자, 일곱 번째 동작. 오른발을 앞에 스텝 놓고 왼발을 뒤에서 터치 찍으신 다음에 찍은 발을 뒤에 스텝 놓고 오른쪽으로 백팔십 도 돌아서 오른발을 스텝 놓고 몸의 체중을 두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똑같이 왼발부터 왼발을 앞에 스텝 놓고 이 오른발을 뒤에서 찍어서 찍은 오른발을 뒤에다 놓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왼쪽으로 왼쪽으로 돌아서 백팔십 도 돌아서 왼발에 몸의 체중을 두는 것까지입니다. 네, 자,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돌아, 돌았죠? 그 다음에 또 처음부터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이렇게. 네. 옆모습으로 원, 투, 쓰리, 쓰리에 자, 놓고 뒤에서 찍고 찍은 발 뒤에 놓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돌아서 놓고, 네. 그 다음에 또 이번엔 왼쪽으로 왼발을 먼저 앞에 스텝 놓고 찍어서 찍은 발 뒤에 놓고 이번에는 왼쪽으로 백팔십 도 돌아서 앞에 놓는 것까지입니다. 자, 원. 자, 오, 오른발을 놓고 왼발을 뒤에서 찍었어요. 찍은 발을 뒤에 다시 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돌아서 오른발을 스텝 놔요. 그 다음에 또 얘를 짚고 나서 이제 왼발을 앞에 스텝 놓고 이 오른발을 뒤에서 찍어. 찍은 발을 뒤에 놔. 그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돌아서 스텝을 놓는 것까지입니다. 카운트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네, 한 번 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어, 요것이 조금, 아, 여기서는 지금 다 수월한데 약간 칠 동작이 회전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약간 좀 부담스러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안 되는 부분은 무조건 집중 연습을 하시는 것이 답입니다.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오른발을 스텝 놓고 뒤에서 찍어요. 찍은 발 뒤에 놔. 그 다음에 돌아. 또 왼발 스텝 놓고 뒤에서 찍어. 찍은 발 뒤에 놓고 다시 돌아요. 이때 폭을 너무 크게 하시면 도는데 약간 지장이 있어요. 예, 예를, 예를 들어서 놓고 찍고 여기를 너무, 너무 빨리 벌, 벌리면 이렇게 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폭을 조그맣게 하세요. 그래서 놓고 찍고 찍은 발을 뒤에다가 조그맣게 놔. 이렇게 놓지 말고요. 그래서 놓고 찍고 찍은 발 놓고 돌고, 어? 도, 도는 것도 돌아서 이만큼 놓지 마시고 조그맣게 놓으세요. 그래서 놓고 찍고 놓고 돌아. 놓고 찍고 놓고 돌아. 이렇게 보폭을 조그맣게 하시면 안정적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놓고 찍고 놓고 돌아. 놓고 찍고 놓고 돌아. 네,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놓고 찍고 놓고 돌아. 놓고 찍고 놓고 돌아. 이렇게 하시면 되겠, 되겠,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칠 동작을 하셨어요. 놓고 찍고 놓고 돌아. 놓고 찍고 놓고 돌아. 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동작입니다. 아, 이 오른발을 side together side hold 하세요. 그런 다음에 왼발을 앞에 스텝 놓고 오른쪽으로 피벗 구십 도를 돌아서 이 왼발을 크로스 하시고 hold 하세요. 네, 자, 한 번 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네, 요것이 여덟 번째입니다. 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동작입니다. 제가 아홉 번째 동작도 뒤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오른발을 big side step 하시면서 이 왼발을 두 박자에 걸쳐서 끌어오세요. 그런 다음에 터치하세요. 그런 다음에 또 이번에는 왼쪽으로 big side step 하시고 이 오른발을 두 박자에 걸쳐서 끌어오셔서 그 다음에 터, 터치하세요. 자, 카운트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네, 한, 한 번 더. 원, 투, 쓰리, 포. 두 박자에 걸쳐서 끌어와서 포에서 찍어요. 그 다음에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네, 자, 그런 다음에 마지막 열 번째 동작. 사이드, 터치, 사이드, 터치, 사이드, 터치, 사이드, 터치. 요것이 열 번째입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네. 자, 그러면, 어, 제가, 음, 칠, 팔, 구, 십 동작을 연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원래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으로 이제 오, 육 동작이 끝났잖아요. 그 다음에 칠 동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요것이 칠 동작입니다. 자, 칠 동작 한 번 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네, 그 다음에 팔 동작. Side together, side hold. 왼발 짚고 구십 도 돌아서 cross hold. 그 다음에 구 동작. Big side step 하시고 터치. 또 big side step 하시고 터치. 그 다음에 side touch, side touch, side touch, side touch입니다. 네, 요것이 칠, 팔, 구, 십 동작입니다. 자, 그러면 어, 일 동작부터 어, 십 동작까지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일 동작입니다. 오른쪽으로 side toe strut, cross toe strut, side rock, recover, cross hold. 왼쪽도 똑같아요. Toe strut, toe strut, side rock, recover, cross hold. 그 다음에 half, half rumba box, side together 앞에 hold, side together 앞에 hold. 그 다음에 side together, side hold, forward rock, recover 돌아서 hold. 요것이 일 동작부터 사 동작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오 동작 돌자마자 Weave step 플러스 C scissor가, scissor가 들어갑니다. 오, 육 동작은 옆에, 뒤에, 옆에, 앞에, side rock, side together, cross, hold. 또 한번 옆에, 뒤에, 옆에, 앞에, side together, cross, hold입니다. 요것이 오, 육 동작. 자, 그런 다음에 칠 동작은 앞에 스텝 놓고 뒤에서 찍어. 찍은 발 다시 놓고 돌아. 또 왼발 앞에 스텝 놓고 뒤에서 찍어. 찍은 발 다시 놓고 돌아. 네, 요것이 칠 동작. 그런 다음에 팔, 팔 동작은 side, together, side, hold 하시고 놓고 pivot 구십 도 돌아서 cross 하시고 hold 하세요. 아홉 번째 동작은 big side입니다. Big side step drag 하시고 터치. Big side step drag 하시고 터치. 그 다음에 side touch, side touch, side touch, side touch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제가 카운트로 일 동작부터 십 동작까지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일 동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세 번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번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다섯 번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섯 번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곱 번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아홉 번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열 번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입니다. 네, 자, 두 번째 wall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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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오, 육, 육, 칠, 팔입니다. 네, 이렇게 제가 두 월을 보여드렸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어, 약간의 디테일과 손 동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 동작을 하실 때 아, 지금 이 side toe toe strut, cross toe strut, side rock, recover, cross 하면서 몸이 상당히 지금 돌아 이렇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이, 이때도 이 시선을 같이 막 갔다가 막 이렇게 갔다가 시선을 막 함부로 움직이시면 안 되고요. 이 머리는 항상 정면을 보시고 몸만 대각선으로 이렇게 옆으로 갔다가 돌아와서 다시 또 왔다가 돌아가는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선을 갖다가 사방에 두는 것이 아니라 정면에 고정시켜야 한다는 점. 그 다음에 어, 이제 세, 번, 어, 세 번째 side together 앞에 hold, side together 앞에 hold. 네, 원래는 룸바 박스를 그리시려면 side together 앞에 hold, side together 뒤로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뒤로 가는 걸 대신에 앞으로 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어, half 룸바 박스를 만드시는 거죠. 그 다음에 side together, side hold 하시고 forward rock, recover 백팔십 도 하시고 hold 하세요. 네, 그래서 이제 왼발에 몸의 체중을 둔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이제 오 동작을 하실 때도 어, 다리만 가는 것이 아니라 상체를 같이 움직이셔야 돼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칠, 팔. 네, 그 다음에 오육 동작에서 어, weave 플러스 scissor 하실 때 손 동작이 한 개가 있습니다. 자, 옆에, 뒤에, 옆에, 앞에 하시고 scissor step 하실 때 손을 아래서부터 위로 크로스를 해서 이렇게 해서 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어, 손을 이렇게 크게 피시면서 이 가슴을 앞으로 내밀면서 쫙 허리, 허리를 피, 피면서 또 옆에, 뒤에, 옆에, 앞에, side, together, cross, hold입니다. 자, 한 번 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입니다. 이러한 모습. 자, 앞모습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상체가 어, 이 왼발이 크로스이기 때문에 몸이 이렇게 지금 어, 트위스트 된 거, 상체가 트위스트 된 거면서 크로스 하시면서 이렇게 몸을 완전하게 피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동작. 이 상태에서 앞에 스텝 놓고 터치할 때 이 상태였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오른발을 몸을 돌려서 앞에 스텝을 놓을 때 이 손을 여기서 핀 상태에서 내려가지 말고 이렇게 원, 투, 쓰리, 포 하면서 자, 놓고 찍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돌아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왼발 놓고 찍고 오른발을 뒤에 놓고 왼쪽으로 돌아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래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그래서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으로 끝났어요. 그 다음에 칠 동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네, 그 다음에 팔, 어, 팔 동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이죠. 네, 그 다음에 제가 아홉 번째 동작을 뒤에, 뒤에, 뒤에서 big side step, big side step 이렇게. 네, 그 다음에 또 왼쪽으로 big side step 이렇게. 그래서 이 손을 그냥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확 펴서 이렇게 해서 big side step, big side step 하면서 시선을, 시선은 손, 손을 따라서 또 손을 따라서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살랑살랑 side touch, side touch, side touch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어, 제가 일 동작부터 십 동작까지를 손을 사용하고 또 상체 같은 걸 사용해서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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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썸머와인 어, 팔십 카운트라고는 합니다만 반복 동작도 많고요. 홀드 박자도 많아서 아, 그렇게 길다고 느껴지지는 않은 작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동작 자체도 어렵지는 않지만 칠 동작을 하실 때 회전하는 부분에서 아, 잘 안 되시면 그 부분만 좀 집어서 한번 더 연습해 보셨으면 합니다. 아, 어느 추억은 돌아보면 항상 아름답고 감미로운 것 같아요. 자, 이 썸머와인 어, 한번 즐겨보시면서 음악 감상하시면서 즐겨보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